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카이버네트워크 이 코인 들고 계신 분들 진짜 머리가 아프실 것 같습니다. 지금 해킹 피해에 대한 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2월 1일에 나왔는데 그 이후로부터 계속적으로 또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이제 썸씽 같은 종목들, 해킹 종목들이 좀 좋지 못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해킹 이슈로 하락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거의 뭐 상승 패턴의 이제 끝자락에 다 다다랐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진짜 정석입니다. 이렇게 이 상승 초입기부터 시작해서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걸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만약에 패턴대로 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1,000원까지는 그래도 한번 닿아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은 그렇게 막 좋지만은 못하다. 3개월째 지금 이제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단계에 왔다고 보입니다. 왜냐면 이런 구간대들을 계속적으로 두 번, 세 번 정도 지지를 해준 구간대들이 여기에요. 지금 현재 구간. 자, 보시게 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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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네 번 이상 지지를 받았고, 자, 빠지면서 거래량 안 나왔고, 그리고 카이버 특성상 단기로 쭉 뽑았다가 윗꼬리 이렇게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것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올라간다 할 시에 해킹된 물량이 나온다라는 또 얘기, 이런 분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피해 보상도 해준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해킹을 당하신 분들 어쨌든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단기로 우상향 이렇게 팍 나오는 것보다는 옆으로 횡보를 해주는 게 베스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옆으로 이제 기어갈 만한 코인들이 굉장히 많다고 보고요. 자, 그래서 차트상 보더라도 요렇게 지금 너무 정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세력이란 친구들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올려줄 만한 움직임을 나오진 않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옆으로 횡보 후에 지금 그 다음 저점이 여기란 말이에요. 이 구간 대략적으로 한 700원 구간인데 700원까지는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700원까지는 봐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이 연장이 되거나 옆으로 흘러가냐, 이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당분간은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절대 쳐다보면 안 되는 코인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 이런 코인들 지금 뭐 거래량도 다 죽어 있고 전혀 단타로 메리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얘가 혹시 모를 이런 무지성 상승을 하는 애기 때문에 좀 수상하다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들이 몇 번 나왔습니다. 계속 하나, 둘, 뭐 셋, 넷 이렇게.
지금도 단기적으로 상승을 노려볼 만한 자리이고, 내려올 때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왔어요. 지그재그 패턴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지그재그이지만 저점 낮추고 고점 낮추게 되게 되면은 이 힘이 뭉쳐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에서 폭발적으로 한번 치고 나올 건데 그게 어디냐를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올라가서 깃발 만들어주고 여기서 고점 뚫을 때 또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쐐기가 나오면서 하락. 다 지금 패턴이 이 지그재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다 예상할 수 있던 패턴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다. 거의 다 왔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매수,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아가서 단타를 치고 나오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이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슈상으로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이런 코인을 세력들은 또 이용합니다. 아시겠죠? 무지성 상승이 나오는 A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야금야금 물량을 터는 중이지만 거래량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해킹 이슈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이제 해결되려는 노력이 되게 되면은 급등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썸씽이 만약에 해결된다 하게 되게 되면은 카이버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둘은 전혀 관련이 없지만. 자, 그래서 이 혹시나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건데, 지금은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추고 있고 해킹에 대한 이슈도 다 받아서 차트가 선 반영됐다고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가격대로만 한번 끌고 가보세요. 숫자 1번 보내주시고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하나 더 가장 어려운 종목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 종목을 뽑아서 저한테 평단가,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 비중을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것도 분석해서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965-0309로 숫자 1번 딱 보내주시고, 이 제일 중요한 해킹 이슈들 다른 자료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카이버가 뭐 그렇게 뭐 위험한 상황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는 단타 진행하고 있고요. 아하 토큰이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오늘 내고 나왔습니다. 이거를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딱 30분 안으로 수익을 내드렸고요. 세력이 들어왔다고 판단되는 코인들만 제가 가져다 드리기 때문에 이 유동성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요거를 잘만 이용하면 여러분들 수익 내기 굉장히 쉽다고 보고요. 오늘도 이제 스트라티스 이 종목도 좀 수상합니다. 제가 바로 전에 영상 찍어드렸는데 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보 종목들도 제가 이제 list up을 드릴 거고, 확실하게 이제 문자로 나갈 때 아니면 카톡으로 나갈 때 여러분들은 그때 매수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아토큰 이렇게 보내드렸고, 확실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자율익절가도 알려드렸고, 웬만하면 7, 8% 올랐을 때 저희 다 잘라요. 제가 이거 매도 사인 무조건 드릴 테니까 매도하라고 할 때만 하실 분들 꼭 오시면 진짜 큰 도움 될 겁니다. 카톡방 들어오시고 싫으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아가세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해킹에 대한 이슈들이 있는 코인들이 이게 해결이 되게 되면 엄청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카이버 같은 경우는 썸싱보다는 좀 더 안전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제가 엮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 단타 참여 다 하시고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한 정보도 다 보내드릴 테니까 100% 무료로 금전일절 요구하지 않는 이 정보방으로 여러분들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숫자 1번 많이 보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